앞쪽 휠 같은 경우도 휠 스크래치 전혀 없이 깔끔하게 관리 잘 되어 있고 타이어 tread도 너무 좋아요. 한 팔십 퍼센트 정도 남았기 때문에 타이어도 교체하실 필요 전혀 없습니다. 전방 추돌 방지 시스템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크루즈 컨트롤, 스마트 기능을 지원하기 때문에 차선 이탈과 함께 반자율 주행 즐길 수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열선 핸들 지원을 하고요. 열선 시트뿐만 아니라 운전석과 동승석 모두 통풍 시트까지 지원을 해주기 때문에 옵션이 굉장히 풍부하고 차선 이탈 방지 시스템 그리고 주차 보조 시스템까지 들어가져 있어요. 네, 차량의 뒷좌석에 앉아서 보셨을 때 딱 드는 실내 느낌인데요. 보시는 것처럼 전혀 올드하지도 않고 연식이 제법 신식 연식에 들어가는 차량이기 때문에 예전 감성을 느낄 수 없고 현대적인 디자인의 멋스러운 관리 상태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김선규중고차의 김성규 팀장입니다. 오늘도 가성비 너무 좋은 지프 차량 가지고 왔는데요. 저희 채널에서 올려드렸다면 거의 이틀 내로 판매가 되는 정말 인기 많은 중고차입니다. 이 차량이 왜 이렇게 인기가 많냐면 금액 대비 디자인도 너무나 멋스럽고요. 거기다가 이 리미티드 등급 같은 경우는 금액 대비 옵션도 워낙 풍부하다 보니까 가성비가 좋아 빠른 판매량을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오늘 제가 가지고 나온 차량은요, 지프 체로키 케이엘이라는 모델이고요. 정확한 등급은 이 점 사 리미티드 등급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가솔린의 엔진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잔고장이나 이런 부분도 크게 없이 정말 가성비 좋게 탈 수 있는 차량으로 한번 준비해 봤어요. 오늘 제가 가지고 나온 차량 스펙도 너무 좋습니다. 이천이십 년 등록한 이십 년식 모델이고요. 키로수는 약 구만 팔천 킬로미터 정도를 뛰었습니다. 성능상 교체 부위 없는 무사고 차량에다가 누유라든지 누수도 없는 매물로 준비했으니까 많은 관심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판매 금액도 이렇게 띄워드릴 건데요. 저렴한 금액대로 가지고 온 차량이니까 다시 한번 많은 관심 부탁드릴게요. 네, 엔진 소리와 함께 엔진룸 컨디션도 한번 보여드리려고 본네트도 한번 활짝 열어봤는데요. 일단 가솔린 엔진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지금 여기가 굉장히 울리는 지하 공간임에도 불구하고 특별히 큰 소음 없이 그리고 큰 진동 없이 좋은 엔진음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한번 육안으로도 보여드릴게요. 보시는 것처럼 이게 엔진룸이 작기 때문에 이게 딱 봤을 때 누유나 누수도 확인하기 편합니다. 근데 누유나 누수도 위에서 내려다 봤을 때도 없고, 어차피 오시면 저희가 리프트도 한번 띄워드려서 하부 점검과 함께 하체에서 나오는 누유 누수도 한번 확인해 드릴 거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부담 갖지 마시고 많은 방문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제가 가지고 나온 차량의 컬러는 보시는 것처럼 화이트 컬러로 한번 가지고 왔고요. 본네트 쪽부터 자세하게 보여드릴게요. 자잘한 돌틈이 있다든지 돌틈이 있어서 뭐 덧칠을 했다든지 그런 흔적이 없기 때문에 굉장히 깨끗한 광택 상태를 가지고 있고요. 약간 먼지가 올라와져 있어서 저희가 혹시 돌틈이 있나 다시 한번 찾아보느라 손자국 정도는 있을 수 있습니다. 네, 출고할 때 깨끗하게 닦아 드릴 거고요. 지프 시그니처 그릴 함께 들어가 있고 얘도 파손 없이 깨끗하게 관리 잘 되어 있습니다. 전면부에 있는 옵션 같은 경우는 전방 감지 센서 지원을 하고 얘가 반자율 주행도 사용이 가능하거든요. 그래서 반자율 라이다 센서까지 들어가 있어요.
라이트 같은 경우도 습이 찬다든지 뭐 깨짐 현상, 백화 현상 없이 깨끗하게 관리 잘 되어 있고요. 앞에 휀다, 본네트, 범퍼 간에도 단차나 이색 없이 깔끔한 컨디션으로 준비 잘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가니쉬류들에도 에스유브이 특유의 고질병인데 하얗게 뜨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럼 차가 전체적으로 지저분해 보일 수 있는데 그런 현상도 없이 깨끗하네요. 앞쪽 휠 같은 경우도 휠 스크래치 전혀 없이 깔끔하게 관리 잘 되어 있고 타이어 tread도 너무 좋아요. 한 팔십 퍼센트 정도 남았기 때문에 타이어도 교체하실 필요 전혀 없습니다. 앞에 휀다, 앞도어, 뒷도어, 뒤에 휀다까지 전체적인 측면부도 너무 깨끗하다라고 설명해 드리고 싶고 자잘한 문콕도 없기 때문에 보기가 너무 좋습니다. 썬팅 같은 경우도 뭐 찢어진 자국이라든지 기포 현상 전혀 없이 깔끔한 컨디션 유지 잘하고 있고, 요런 크롬 몰딩류에도 물때지면 지저분해 보일 수 있는데 물때 현상 하나 없이 깔끔한 차량이네요. 사이드미러에도 옵션 들어가 있는데 사각지대 경보 시스템이라 그래서 안전운전도 도움이 되시고 보험료 할인도 받을 수 있다는 점 참고해 주세요. 위쪽으로는 roof rack 들어가져 있는 모습 확인해 볼 수가 있고, 이 도어 부분에는 컴포트 액세스 기능 들어가 있고요. 이렇게 손자국 나지 말라고 보호 필름 안쪽에 붙여놓은 차량입니다. 실내 공간도 한번 체크해 드리도록 할 텐데, 실내 공간도 이게 사실 디자인이 정말 멋스럽게 잘 빠졌다 보니까 금액 대비 너무 가성비가 좋고 인기가 많은 차량입니다. 안쪽 대시보드 같은 데도 예전에는 이것저것 붙이고 다니느라 중고차에서는 좀 지저분한 현상들이 많았는데 요새는 뭐 거의 붙일 일이 없다 보니까 새 것처럼 깔끔하게 유지 잘 되어 있고요. 시트 컨디션도 한번 체크해 드릴게요. 시트도 타고 내리면서 어쩔 수 없이 주름이 가고 찢어질 수밖에 없는 부품 중 하나인데 이 차량 특별히 주름도 많지 않고요. 찢어진 자국도 없고 깨끗하게 관리된 모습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이 도어 같은 경우도 타고 내리면서 쓸리기도 좋고 워낙에 사용을 많이 하는 버튼들이 많이 배치가 되어 있다 보니까 버튼 까짐이나 이런 현상이 있을 수가 있는데요. 그런 현상도 없이 깨끗하게 관리 잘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그리고 뒷유리 같은 경우도 썬팅 데미지 없이 깔끔하게 잘 붙어져 있는 모습 확인해 볼 수가 있고, 이게 뒷좌석 공간도 넓어요. 그래서 이게 패밀리 용도로 쓰시기에도 너무 편하게 쓰실 수가 있고, 뒷좌석 시트는 뭐 거의 정말 새 거라고 말씀드려도 될 정도로 깔끔한 시트 컨디션을 보여주고 있는 차량입니다. 뒷바퀴 휠 같은 경우도 특별히 휠 데미지 없는 깨끗한 휠 관리 상태를 확인해 볼 수가 있고요. 뒤에 타이어 tread도 거의 뭐 팔십 퍼센트 정도 남았기 때문에 정말 주유만 하면 되는 좋은 차량입니다. 뒤에 후미등도 저희가 뭐 깨져 있는지 혹은 습기가 차는지 확인을 해봤는데요. 특별한 특이사항 없이 깔끔하게 잘 관리되어 있었습니다. 뒷유리 같은 경우도 뭐 유리에 파손 없고요. 썬팅에 들뜸이 없기 때문에 썬팅 재작업 전혀 필요 없는 차량이고요. 후면부도 옵션이 좋은데요. 후방 센서, 후방 카메라 들어가 있고 네, 이렇게 전동 트렁크까지 들어가져 있는 모습입니다. 트렁크 안쪽 공간도 제법 넓은 사이즈를 확보해주기 때문에 짐도 많이 실으실 수가 있고, 위쪽에는 luggage 스크린 들어가져 있는 모습이에요. 이 전체적인 트렁크 공간이 골프백을 두 개 조금 낑겨서 넣으면 세 개까지도 들어가니까 요 점 참고해 주시고 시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트렁크를 닫을 때는 모터에서 이음 하나 들려주지 않고 부드럽게 잘 닫혀주는 모습 확인해 볼 수 있었고요. 이 반대쪽 후미등 같은 경우도 습이 찬다든지 특이점 없이 깔끔한 모습입니다. 지금부터는 조수석인데요. 뒤에 휀다나 범퍼 간에 단차 이색 역시 존재하지 않고 조수석 뒷바퀴 휠도 굉장히 깔끔한 상태로 준비 잘 되어 있습니다. 뒷도어, 앞도어, 앞에 휀다까지 와, 진짜 사용감이라고는 거의 찾아볼 수 없을 만한 깨끗한 컨디션으로 관리가 잘 되어 있고, 이 앞쪽 휠 같은 경우는 이쪽에 보시면 약간 사용감 정도 살짝 보여지고 좀 아쉽다라고 설명해 드리면 될 것 같아요. 네, 오늘 제가 이렇게 지프 체로키 케이엘 차량 가지고 왔는데요. 시세 정말 전국 최저가입니다. 그리고 차량 관리 상태는 시세는 정말 최저가지만 관리도 정말 최고의 상태라고 말씀드려도 될 정도로 좋은 관리 상태를 가지고 있으니까요. 관심 있으신 분들은 문의 주시면 저희가 친절하게 설명도 해드리고 오시면 시운전과 함께 리프트 점검 체크해드리겠습니다. 네, 옵션 설명을 위해서 실내로 돌아왔고요. 이 차량의 특장점 중 하나인 굉장히 큰 파노라마 선루프를 함께 즐길 수 있는 차량입니다. 이렇게 열고 닫을 때도 모터에서 이음이나 레일에서 걸리는 현상 없이 굉장히 부드럽게 작동해주고 있습니다. 네, 투 채널 블랙박스 들어가 있고요. 혹시 방전이 날 수도 있기 때문에 선은 빼둔 상태입니다. 그리고 왼쪽으로는 하이패스 기기 장착이 되어 있어서 하이패스 카드만 꽂고 타시면 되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순정 내비게이션을 지원해주는 차량이고요. 이런 식으로 터치 형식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굉장히 부드럽게 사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 터치 같은 경우도 렉 하나 보여주지 않고 굉장히 잘 작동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열선 핸들 지원을 하고요. 열선 시트뿐만 아니라 운전석과 동승석 모두 통풍 시트까지 지원을 해주기 때문에 옵션이 굉장히 풍부하고 차선 이탈 방지 시스템 그리고 주차 보조 시스템까지 들어가져 있어요. 후방 카메라 화질 또한 굉장히 밝고 가이드라인도 즉각 즉각 잘 반응해주기 때문에 편하게 주차하실 수 있는 좋은 차량입니다. 핸들 같은 경우도 깔끔한 커버 씌워놓고 타셨고 요런 안쪽을 빼보더라도 지저분한 훼손 자국 없이 깨끗하게 사용 관리 잘해준 차량이고요. 전방 추돌 방지 시스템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크루즈 컨트롤, 스마트 기능을 지원하기 때문에 차선 이탈과 함께 반자율 주행 즐길 수 있는 차량입니다. 왼쪽에는 핸즈프리 기능들 배치가 되어 있고요. 오른쪽에는 크루즈 컨트롤 배치되어 있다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계기판도 보시면 현재 기름이 없다는 주유 경고등을 제외하고 특별한 경고등이 없고요. 현재 실주행거리 구만 팔천오백십 킬로미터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네, 운전석에는 메모리 시트도 지원을 하고요. 운전석과 동승석 모두 전동 시트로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공조기를 조작할 수 있는 버튼들에도 버튼 까짐 없이 깨끗하게 관리 잘 되어 있고요. 전자 파킹 기능 지원을 하고 스마트 키도 두 벌이 있기 때문에 키 분실도 걱정하지 않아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뒷좌석 또한 열선 시트가 있기 때문에 패밀리 용도로 쓰시기에도 전혀 손색이 없습니다. 네, 차량의 뒷좌석에 앉아서 보셨을 때 딱 드는 실내 느낌인데요. 보시는 것처럼 전혀 올드하지도 않고 연식이 제법 신식 연식에 들어가는 차량이기 때문에 예전 감성을 느낄 수 없고 현대적인 디자인의 멋스러운 관리 상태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네, 저희가 시운전도 충분히 해보고 영상을 올려드리고 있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시운전 했을 당시에 하체나 이런 데도 잡소리도 없었고 엔진 컨디션도 너무 우수했습니다. 뭐 로어 헤드하이가 나가가지고 덜덜덜 떤다든가 쇼바가 나가서 찌그덕 거린다든가 그런 현상도 없는 깔끔한 차량이니까 많은 문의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전 지금까지 김선규중고차의 김성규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